타인이든 나 자신이든 사람들의 마음과 행동에 대해 궁금한 일들이 있죠. 그런 일상 속의 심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알쏭달쏭 심리학. 자, 이 시간은 심리학자 정혜인 교수와 함께합니다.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혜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 주 잘 지내셨죠?
네, 건강히 잘 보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주제는 어떤 건가요?
오늘은 칭찬과 비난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춘다고 하는데 칭찬을 한다는 것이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또 게다가 시도 때도 없이 그저 좋다, 대단하다, 훌륭하다 이런 칭찬을 들었다고 해서 어, 기분이 썩 좋지도 않다는 것도 아마 느껴보셨을 거예요.
음, 그러고 보니까 진짜 칭찬이 쉽지도 않지만 칭찬을 받았다고 해서 늘 그렇게 기분이 좋은 것만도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런데 혹시 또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은 있으세요? 칭찬을 하는 사람은 항상 칭찬을 하고 평가적인 태도로 단점을 찾아내면서 혼내는 사람들은 항상 혼내는구나 하는 뭐 그런 생각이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또 칭찬은 별로 오래가지도 않는 것 같은데 누군가로부터 받은 비난은 쉽사리 잊혀지지 않아서 어, 내내 마음이 쓰이고 힘든 그런 경험 말이에요.
네, 뭐 그런 경우 정말 많이 있죠. <laughs> 네.
네.
그 칭찬보다 우리가 비난을 받을 때 그게 더 오래, 더 깊게 그렇게 마음에 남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맞아요.
네.
네네. 그래서 어, 이 칭찬과 비난에 대해서 얘기하는 과정에서요. 사실 이것은 같은 메커니즘의 바탕으로 누군가에게 영향을 주는데 이것은 부정성 편향이라는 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네.
이것은 좋은 것보다는 나쁜 것들을 더 크게 부각시켜서 나쁜 무언가를 더 크게 들리거나 보이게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음.
사실 인간이 어떤 동물보다도 많은 위험을 무릅쓰고 진화해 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생존에 필요한 부정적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했기 때문이죠. 우리가 코로나 같은 질병이나 전쟁에서 효과적으로 대응하도록 만든 것들도 바로 이러한 기제 때문이거든요.
음, 이 부정성 편향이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 말 자체만 보면 이제 부정이라는 말이 들어가다 보니까 좀 나쁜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기 쉬운데 이게 또 우리를 위험에서 지키고 보호하기도 하니까 꼭 필요한 그런 것이기도 하네요.
네네. <laughs> 네. 맞아요. 네. 부정적인 것에 대한 반응과 훈련이 우리를 극단적인 상황에서 안전하게 지켜줄 수는 있죠. 그런데 일상생활에서 부정성 편향이 그렇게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계속 혼나는 사람들은 주눅들게 되고 어, 나는 잘하는 것이 하나도 없는 쓸모없는 존재야 라고 지각하게 되기 때문이죠.
음.
그리고 또 이렇게 되면 누군가 나를 믿고 지지하지도 않는데 스스로를 긍정적인 사람으로 받아들이기도 또 매우 어려운 것과 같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딱 말씀해 주신 게 딱 이해가 되는데 아 좀 자존감을 떨어뜨리게 된다고 할까요? 좀 그런 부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사회심리학자인 로이 바우마이스터는 부정적인 것이 긍정적인 것보다 인간에게 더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사랑하고 신뢰하는 사람들로부터 받는 부정적인 의견이 낯선 타인에게 듣는 의견보다 더 큰 영향을 끼친다고 했어요.
음 네.
왜냐하면 우리는 친구들과 가족들이 어, 나에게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일정 수준 이상 기대하는 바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쁜 것을 피하는 것이 좋은 것을 많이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그가 말했어요. 네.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좀 '나쁜 것을 피하는 게 낫다, 좋은 것을 많이 하는 것보다.'
네.
특히나 또 사랑하고 신뢰하는 뭐 가족이나 그런 사람에게서 받는 부정적인 의견은 아무도 뭐 잘 모르는 그런 사람들한테 들을 때보다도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네, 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뭐 고 <laughs> 그런 말도 그런 얘기를 듣게 되면은 막 하게 되잖아요.
<laughs>
근데 우리는 참 이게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칭찬도 잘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오히려 가깝다는 이유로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함부로 한다거나 비난할 때도 좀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어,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어떤 커플이 말이에요.
네.
이벤트도 많이 하고 애정 표현을 많- 아무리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해도 한 번만의 의심과 폭언에 의해서 그 관계가 깨질 수 있는 것과 같거든요.
음.
그래서 어떤 커플이 관계를 오래 유지하려면 의심과 좌절 같은 어떤 부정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가 관건이 되는 거죠.
음. 뭐 뭐 특정 커플에 대해서 인제 이렇게 소개를 해 주셨지만 예를 들어 주셨지만 이렇게 사람 간의 그런 관계에서 항상 좋을 수만은 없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일보다도 그걸 어떻게 해결하는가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네. 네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로이 바우마이스터가 사의 법칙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네. 음.
이건 나쁜 것 하나를 희석하려면 그 네 배에 해당하는 좋은 것이 필요하다는 이론인데요.
어 네.
만약에 도박꾼을 게임에 끌어들이려면 판돈의 최소 두 배는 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 대일 이론과 함께 미래를 계획하는 커플은 나쁜 상호작용보다 좋은 상호작용을 다섯 배는 많이 한다는 오 대일 이론에 근거해서 중간 지점인 사 대일, 그래서 나쁜 것 하나를 극복하려면 좋은 것 네 개가 필요하다는 긍정성의 비율 이론을 얘기했어요.
음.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사의 법칙.
비난 한 번에 칭찬 네 번 정도는 있어야지 이게 어느 정도 희석된다.
네네. <laughs> 희석되는 거죠. <laughs> 네네.
와, 그러니까 비난을 하기 전에 내가 이 비난을 하면은 내가 그 네 배의 어떤 칭찬을 해 줘야 되니까 <laughs> 그걸 생각하면 비난을 하기 전에도 어 먼저 어떻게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을지를 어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네.
좀 더 신중해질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어 거기에다가 만약에 칭찬의 기술이 첨가되어지면 더 좋겠죠? 그런데 인제 칭찬을 네네.
어 칭찬에도 기술이 필요한 거예요?
그 아이 그렇죠. 아까 말씀 주셨잖아요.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laughs>
그냥 "좋다. 훌륭하다." 이건 별로 감동이 없으니까요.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 맞아요. 그럼 어떻게 칭찬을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칭찬을 하려면 일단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언제는 하고 언제는 안 하고 이러면 행동의 변화를 가져오기 어려우니까요.
음.
그리고 또 모호한 칭찬보다는 아 내가 왜 칭찬을 받았는지 구체적으로 또 이렇게 딱 말해 줘야 돼요.
어. 네.
네.
또.
그리고 또 말이 너무 많으면 핵심을 놓치기가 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칭찬을 할 땐 최대한 간결하게 말씀을 해 주시면 좋겠죠.
음. 네.
그리고 사람들은 누구나 인정 욕구가 있기 때문에 사적으로 조용히 하는 것보다는 타인들이 보는 앞에서 공개적으로 칭찬해 주는 것이 훨씬 더 좋죠.
어. <laughs> 그러니까 비난할 때는 가까이 이제 둘만 있을 때 하고 칭찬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볼 때 그렇게 하고 그러면 좀 정말 그 칭찬이 더 이렇게 기분 좋게 만들 것 같아요.
<laughs> 네. 속닥속닥. <laughs> 네네.
또, 또 어떻게 칭찬을 하면 좋을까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가급적이면 남들이 보지 못하는 굉장히 사소한 장점들을 찾아서 칭찬하는 게 좋습니다.
음.
그리고 "어 야 너 구두 예쁘다." 뭐 이것보다는 "어 감각 있는데?"라고 말해 줘서 너가 구 좋은 구두를 가졌다, 예쁜 구두를 가졌다가 아니라 '아 너는 좋은 구두를 볼 수 있는 안목이 있다.'
어. 야.
하는 재능을 칭찬해 줘야 하고요.
음.
그리고 어 "네가 일 등을 해서 기쁘다." 뭐 이게 아니라 어 "하느라고 애썼다."
어 네.
이렇게 칭찬을 해 주면 훨씬 더 좋겠죠?
아 그러니까 진짜 네가 그걸 어 너가 가지고 있는 그게 멋지다가 아니라 그걸 네가 선택한 너의 그 심미안을 <laughs> 칭찬한다.
네네. 네 맞아요.
이 이렇게 되는 거군요.
<laughs> 네네.
어 그리고 또 인제 무조건 백 점을 맞아서 칭찬을 하기보다는 이 백 점을 맞기 위해서 네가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칭찬을 해 줘야 된다는 거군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리고 또 가급적이면 칭찬은 즉시 바로 해야 가장 효과적이에요.
음. 네.
묵혔다가 하는 칭찬은 하나도 효과적이지 않으니까요.
음.
'나중에 해야겠다.' 이런 거는 좀 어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네요.
그리고
그러니까 바로 보는 즉시 내가 느꼈을 그 당시에 바로 인제 그 얘기를 구체적으로 해 줘야 상대방도 '아 진짜 내가 칭찬을 받고 있구나. 나 좀 자존감도 올라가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음.
그리고 상대에게 맞는 칭찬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 하는 칭찬과 또 동료가 자신의 동료에게 하는 칭찬은 다르기 때문에 또 이렇게 말을 함부로 건네서도 안 되는 거죠.
어 생각해 보니까 그 상대에 맞게 칭찬을 해 주는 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만 좀 더 진심이 닿을 것 같거든요. 어 그게 아니라 뭐 상대에 맞지 않는 그런 칭찬을 막 하면 '이 사람이 나를 놀리는 건가?'
네, 네.
싶기도 하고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음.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우리가 참 살다가 보면은 분명히 칭찬이라고 들었는데 썩 기분이 좋지 않거나 <laughs> 크게 뭐 '그래서 뭐 어쩌라고.
<laughs> 네네.
저게 무슨 말이야.' 뭐 이럴 때도 있잖아요, 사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칭찬하는 방법을 또 잘 알아야지만 훨씬 더 효과적으로 이렇게 칭찬을 할 수 있다는 거 우리가 꼭 기억을 하고 이 한 몇 가지 말씀해 주셨죠? 한 아홉 가지 열 가지 말씀해 주셨나요? 이 칭찬의 기술에 대해서?
네, 지금까지는 계속. 네, 맞습니다.
와 이걸 네.
남에게 내가 어떻게 칭찬을 하면 정말로 좋겠다 하는 걸 제가 한 아홉 가지 정도 얘기를 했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스로 칭찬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네, 남이 해주는 칭찬만큼 내가 나에게 하는 칭찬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자꾸만 나쁜 쪽으로 기우는 나의 마음에 막 채찍을 휘둘러서 생채기만 낼 것이 아니고 스스로를 지지하는 당근이 필요하다는 말씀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마치 거울 속에 비치는 자신을 보는 것처럼 타인이 기대하는 모습이 내 모습인 것처럼만 생각하고 살아가서는 안 되고 내가 나 스스로를 건재하게 지켜낼 수 있는 나를 지키는 칭찬이 필요한 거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또 자존감과 연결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예. 그런데 이제 남들이 이렇게 나한테 이제 칭찬해 주기만 바랄 게 아니라 또 나 스스로가 "어 너 오늘 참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부지런히 회사도 출근하고 <laughs> 참 대단하다.
<laughs>
참 착하다." 이렇게 칭찬해 주는 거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어, 지금 스스로 그렇게 하고 계시는 거죠?
네네.
<laughs>
오늘 아침에도 참 운전을 어 양보도 잘하면서 그렇게 잘 왔구나. <laughs>
오, 교통방송답습니다.
아니 우리 교수님도 스스로에게 어떤 칭찬 해 주고 싶으세요?
<laughs> 어, 오늘도 이렇게 늦지 않고 좋은 시간을 청취자분들과 갖게 되어서 참 잘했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laughs> 그죠, 그죠. 이렇게 조근조근 "오늘도 방송 잘했다."
네네.
이렇게 <laughs> 칭찬을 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은 이렇게 칭찬과 또 비난에 대한 심리학적인 기저, 이 부정성 편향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우리 청취자분들도 어 또 좀 우리 주위 사람들이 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죠? 그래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네.
좀.
먼저 나무라기보다는 긍정적으로 칭찬할 수 있는 방법들을 더 많이 찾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오늘 말씀드렸던 이야기들을 잘 기억해서 한번 써먹어 보셨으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쉽지 않지만 노력하고 또 배려한다면 칭찬, 또 오늘 교수님이 칭찬의 기술까지 다 알려주셨으니까 한번 칭찬을 꼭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알쏭달쏭 심리학, 지금까지 심리학자 정혜인 교수였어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